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중에 있는 많은 차를 종류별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맛있게 우릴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수업의 내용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동양의 차와 서양의 차 문화가 어떻게 다른지 소개할 것이고요. 두 번째, 차를 우리기 위해 필요한 도구들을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종류별로 실제 실습을 통해서 차를 우려볼 예정입니다. 자, 제가 동양식 녹차 찻자리와 서양식 홍차 찻자리를 한번 세팅해 보았습니다. 어떠세요? 조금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동양식 찻자리를 보니까 조금 단아하고 조금 정적인 분위기가 느껴지신다면 서양 찻자리는 어떤가요? 조금 화려하고 좀 활기차다는 느낌을 받으시죠? 자세히 살펴보면 들어가 있는 기물이 조금 다릅니다. 동양식 찻자리에서는 잔의 크기가 어떨까요? 보니까 서양식 찻자리에 비해서 잔의 크기가 좀 작죠. 그래서 차를 우리고 있는 여기 다관 같은 경우도 크기가 조금 작습니다. 그런데 서양식 찻자리는 어때요? 잔의 크기가 굉장히 크죠. 그리고 이 차를 우리고 있는 티팟도 크기가 동양식 찻자리에 있는 다관에 비해서는 조금 사이즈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동양식 다구와 찻자리를 먼저 다 소개시켜 드리면요. 왼쪽에 보이는 찻자리가 우리나라 전통 다관을 통한 찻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찻자리는요, 개완을 통해서 차를 우리는 찻자리의 모습인데요. 개완은 좀 컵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죠. 이런 컵 모양을 가지고 있는 이 기물을 때로는 차를 넣어서 물을 부어서 마시는 데 쓰기도 하고 차를 우릴 때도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 전통 다구를 우리 간단하게 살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집안에 이런 차 도구를 한 세트씩 이렇게 구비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기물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조금 막막하셨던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일 위쪽에 보면 주전자 모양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이걸 다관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차를 우릴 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아래쪽으로 수구라는 기물이 있습니다. 이 수구는 물을 따라 두었다가 식힐 때 사용합니다. 우리가 조금 물 온도가 너무 높다라고 할 때는 여기 수구에 물을 부어 놓는 거죠. 그래서 식히는 용도로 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를 담아두는 그릇이 있습니다. 차호라고 부르고 있고요. 옆에 찻잔, 그리고 찻잔 받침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이는 게 퇴수기인데요. 이 남아있는 찬물을 버리거나 예열한 물을 버릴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탕관이라고 해서 물을 공급해주는 주전자가 있는데요. 요즘에는 탕관보다는 전기포트나 아니면은 우리가 보온병을 사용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러한 전통 차도구를 가지고 차를 우리게 되면 초보이신 분들은 조금 힘든 점이 있습니다. 뭐가 힘들까요? 이 차가 지금 제대로 우려지고 있는지 아닌지 좀 알아보기 힘드시죠? 이 도자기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 현대식 도구, 차 도구로는 이렇게 유리 재질로 되어 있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제 유리 재질로 된 주전자에다가 차를 우리게 되면 차가 지금 어느 정도 우려지는지 쉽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초보이신 분들은 이런 유리 도구를 사용하시면 쉽게 차를 우릴 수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제가 실습을 통해서 차를 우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양식 차도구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요. 서양식 차도구에는 이런 우리가 동양식 차를 우리는 주전자를 다관이라고 부른다면 서양식 차도구는 티팟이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홍차를 우릴 때는 티팟이 두 개가 필요한데요. 그 이유는 이 차가 많이 부셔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쇄된 차를 우리게 되면 차 찌꺼기가 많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거름망을 통해서 차를 걸러줘야 되기 때문에 하나는 차를 우리고 하나는 거름망을 통해서 차를 내어가는, 거름망을 통해서 차를 깨끗하게 받은 다음 내어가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마찬가지로 쉽게 우릴 수 있는 차 도구는 현대식 도구로 거름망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유리로 된 티팟이 있습니다. 이런 걸 또 사용하시면 초보분들은 쉽게 차를 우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를 우려 볼 건데요. 차를 우릴 때 여러분들이 고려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를 우릴 때는 이 차가 어떤 종류의 차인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가 아주 여린 잎의 녹차인지, 아니면 많이 부셔져 있는 홍차인지, 아니면 똘똘 말려져 있는 우롱차인지, 이런 차의 종류에 따라서 차를 우리는 시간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두 번째, 차를 우릴 때 고려해야 될 사항으로 물의 종류가 있습니다. 물은 정수기 물을 쓰셔도 되고 수돗물, 그리고 생수 무엇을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우리가 제가 북경에서 잠시 살다 온 적이 있었는데요. 북경에 있는 물을 부어서 이렇게 설거지 같은 걸 해보면요. 이렇게 그릇 씻어놓은 그릇에 하얀 석회 같은 게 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우리가 영국에 다녀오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요. 물이 굉장히 물 속에 미네랄이나 이런 여러 가지 성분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다고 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차에 따라서 물을 넣으실 때 물의 양을 조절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특수한 물인 경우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 물에 따라서 세 번째, 차의 양이 결정이 되겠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차를 넣으실 때는 우리나라 차의 경우 1인 기준으로 250ml나 300ml 기준으로는 2g 내지 3g의 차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서양에서는 보통 333 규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3g의 물을 300ml의 물에 3분 동안 우린다는 말입니다. 이 룰을 꼭 지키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참고는 하실 수 있겠죠. 제가 물을 얼만큼 넣어야 될지 모를 때, 차 1g당 물을 100ml 정도를 생각하시면 하셔서 먼저 우려보시고 그 기호에 맞춰서 그 다음 차를 우리실 때는 양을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를 우릴 때 물의 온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릴 차의 종류에 따라서 녹차 중에서도 굉장히 여린 잎이다. 그럴 때는 조금 낮은 온도, 한 85도씨 정도의 물에 우리시면 되고요. 나머지 청차나 홍차나 흑차나 다른 모든 차들은 95도씨 정도의 굉장히 뜨거운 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리고 세 번째, 우리는 시간은 찻잎이 잎차인 경우에는 찻잎이 풀어졌을 때를 기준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은 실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녹차 우리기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차는 녹차 중에서도 아주 여린 잎의 우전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자기 재질의 주전자인 경우에는 차가 우러나는 모습을 관찰할 수가 없어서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리 티팟을, 유리 다관을 가지고 차를 우려볼 텐데요. 앞쪽에 보이는 이 도구는 수구라고 하는 도구입니다. 수구는 언제 사용한다고 했을까요? 찬물을 식히거나 다 우려낸 차를 담는 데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찻잔, 찻잔 받침 이렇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차를 우려볼까요? 자, 먼저 뜨거운 물을 수구에 물을 붓습니다. 지금 사용할 물은요, 차를 우릴 물이 아닙니다. 우리가 차를 우릴 때는 제일 먼저 할 단계가 있는데요. 먼저 예열을 하는 과정을 거치셔야 합니다. 예열은 뜨거운 물을 가지고 찻잔을 데우는 것을 우리는 예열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뜨거운 물을 다관과 찻잔에 먼저 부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차를 우릴 물을 붓습니다. 지금 녹차 우전을 우릴 거기 때문에 찻잎이 여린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물을 식혀 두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이 식는 동안 우리가 잔이나 다관을 예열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열된 다관에 차를 넣어줍니다. 지금 차의 양은 제가 2.5g 정도 사용했고요. 여기 사용된 유리 티팟은 250ml 티팟입니다. 자, 식혀놓은 물을 붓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이 물의 온도가 85도씨 정도가 됩니다. 자, 이렇게 물을 부은 다음 언제까지 우리면 될까요? 일반적으로는 찻잎이 다 펴졌을 때, 이렇게 찻잎이 펴진 상태일 때가 우리가 차를 다 우러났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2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자, 우리가 동양의 잎차는 한 번만 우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 번 우려서 드시게 되는데요. 한 번에 여러 번 우릴 걸 감안해서 첫 번째 우릴 때 한 2분 정도 우리고, 또 물을 다시 한번 부어서 또 2분 정도 우리고, 이렇게 해서 보통 2번 정도 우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잘 우러난 차를 잔에 부어서 완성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유리 티팟을 이용한 홍차 우리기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로는 거름망이 들어있는 유리팟, 그리고 찻잔, 그리고 차, 그리고 모래시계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티팟의 뚜껑을 열고 물을 넣어줍니다. 지금 사용하는 물은 티팟을 예열할 때 사용하는 물입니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홍차는 95도 이상의 뜨거운 온도에서 우려내야 되기 때문에 미리 주전자나 찻잔들이 예열되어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열을 하지 않고 차를 우리게 되면요, 차가 식은 상태로 우려지기 때문에 제대로 맛있게 우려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예열 과정을 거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티팟을 예열을 하신 후에 차를 넣어줍니다. 오늘 사용할 차는 프랑스 홍차인데요. 많이 잘게 부셔져 있는 홍차입니다. 여기에 차 3g에 제가 물을 300ml 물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홍차를 우릴 때 333 규칙 설명했었죠? 제가 어떤 차가 이게 어떻게 우려될지 감이 안 오실 때는 333 규칙에 따라서 3g의 차를 300ml의 물에 3분 동안 우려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3분 동안 우려보시고 한번 드신 다음부터 시간을 조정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너무 진하다 하실 때는 물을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요. 시간을 2분 30초 정도 줄이셔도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3분 동안 차를 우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차가 우려졌는데요. 차가 우려진 다음에는 거름망을 통해서 차를 이렇게 건져줍니다. 이렇게 건져준 다음 네, 찻잔에 차를 따라서 손님상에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홍차 우리기 실습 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두 가지 차를 우려보았는데요. 하나는 우리나라 동양의 녹차를 우려보았고요. 또 하나는 서양식 홍차를 우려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들이 차는 보통 어렵다라고들 생각하시는데요. 오늘 배운 방법을 바탕으로 여러분께서도 생활 속에서 차 우리기를 한번 도전해 보시길 기원합니다. 그래서 차와 함께 건강한 삶을 이어나가시는데 조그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